테슬라 옵티머스 생방송 중 뒤로 넘어졌다. 텔레오퍼레이터 실수로 로봇 충격의 붕괴 순간 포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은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소식 하나 들고 왔는데요. 테슬라가 만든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가 이번 주말에 마이애미에서 열린 행사에서 완전 드라마틱하게 뒤로 넘어지는 사고가 터졌어요. 와, 이거 영상으로 보면은 진짜 충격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건의 전말을 여러분께 자세하게 파헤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상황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이번 사건이 일어난 곳은 테슬라가 지난주 주말에 마이애미에서 개최한 Future of Autonomy Visualized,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하면 시각화된 자율주행의 미래 정도 되는 이 행사였어요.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이랑 로봇 기술의 미래를 보여주기 위해 진행한 대규모 이벤트였던 거죠. 그런데 이 행사에서 옵티머스 로봇이 손님들을 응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옵티머스가 마치 헤드셋을 벗는 듯한 동작을 하더니 그 순간 뒤로 그대로 쓰러져 버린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실시간으로 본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게 왜 일어났냐는 거잖아요. 전문가들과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분석에 따르면요. 이건 완전히 뒤에서 로봇을 조종하던 텔레오퍼레이터, 그러니까 원격 조종자의 실수였던 것으로 보여요. 텔레오퍼레이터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옵티머스 로봇을 뒤에서 원격으로 제어하는 사람이에요. 손님들 요청을 듣고 다른 스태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헤드셋을 착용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요. 이 텔레오퍼레이터가 자기가 옵티머스를 조종하던 걸 제대로 종료하지 않은 채로 그냥 조종장치를 두고 자리를 떠난 것 같다는 거예요. 완전히 연결을 끊지 않고 말이죠. 그러니까 옵티머스는 여전히 조종자의 움직임을 따라하고 있었던 건데 조종자가 자리를 떠나버리니까 그대로 균형을 잃고 넘어진 거예요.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을 보면요. 옵티머스가 정말 사람처럼 헤드셋 벗는 동작을 하거든요. 이게 딱 보면은 조종자가 자기 헤드셋을 벗는 동작을 로봇이 그대로 따라한 거라는 게 너무 명확해요. 그리고 그 직후에 뒤로 쓰러지는데 이것도 아마 조종자가 의자에서 일어나거나 뒤로 물러나는 동작을 했을 때 옵티머스가 똑같이 따라하다가 균형을 잃은 것 같아요. 사실 이거 보면은 좀 웃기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한데요. 이게 명백하게 옵티머스 로봇 자체의 문제는 아니에요. 로봇은 그냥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거든요. 만약에 텔레오퍼레이터가 제대로 연결을 끊고 조정을 종료했다면 옵티머스는 그냥 그 자리에 서서 다음 명령을 기다렸을 거예요. 하지만 연결이 유지된 상태에서 조종자가 움직이니까 로봇도 그걸 따라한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영상이 인터넷에 퍼지면서 X, 옛날 트위터죠. 거기서 엄청난 화제가 됐어요. 특히 아토메스 엑스디엔아이비오알이라는 유저가 올린 영상이 바이럴 됐는데요. 사람들 반응이 진짜 다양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 로봇이 저렇게 드라마틱하게 넘어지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라면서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이기도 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테슬라가 아직 갈 길이 멀구나 라면서 기술적인 한계를 지적하기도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이건 기술의 한계라기보다는 그냥 사람의 실수였어요. 조작 미스였던 거죠. 행사장에서 여러 대의 옵티머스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었을 텐데 아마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한 명의 조종자가 깜빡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현재 상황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는 사실 많지 않아요. 테슬라 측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공식적인 발표나 설명을 하지 않았거든요. 아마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워낙 명백한 조작 실수였기 때문에 굳이 길게 해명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냥 겉으로 봐도 뭐가 잘못됐는지 너무 확실하니까요. 자, 그럼 이 테슬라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테슬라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서도 정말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는 프로젝트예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수차례에 걸쳐서 이 로봇에 대한 엄청난 비전을 제시했거든요. 머스크는 여러 차례 공개석상에서 옵티머스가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와, 이거 진짜 대단한 자신감이죠. 아이폰보다, 자동차보다 그 어떤 제품보다도 많이 팔릴 거라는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옵티머스가 가질 수 있는 능력과 활용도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이에요. 사람처럼 걷고 물건을 짚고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면 공장에서부터 가정집까지 정말 어디든지 쓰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당연히 이런 혁신적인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건 아니잖아요. 옵티머스는 아직 개발 진행 중인, 그러니까 work in progress 상태예요. 발전 과정에서 성장통이 있는 건 당연한 일이고요. 오늘 같은 실수도 그런 과정의 일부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테슬라가 지금 옵티머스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최신 버전인 옵티머스 세대 삼, 그러니까 젠 삼을 개발하면서 테슬라는 특히 전완, 손, 그리고 손가락 부분을 집중적으로 개선하고 있어요. 전완이 뭐냐고요? 팔꿈치부터 손목까지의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머스크가 직접 밝혔는데요. 이 손과 손가락 부분을 만드는 게 엄청나게 어려운 작업이래요. 생각해보세요. 사람의 손이 얼마나 정교하게 움직이는지, 피아노를 치고 젓가락질을 하고 작은 나사를 조이는 것까지 이 모든 걸 로봇이 할 수 있으려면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옵티머스의 능력이 하드웨어, 그러니까 물리적인 장치에 의해서 제한받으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소프트웨어로는 뭐든 할 수 있는데 손이 제대로 안 움직이면 말짱 꽝이잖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 부분을 정말 열심히 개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오늘 있었던 이 작은 해프닝에도 불구하고요. 옵티머스 프로젝트 전체를 놓고 보면 테슬라는 진짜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어요. 특히 초기 단계임을 감안하면 정말 놀라운 수준이에요. 어떤 것들을 하고 있냐고요? 테슬라는 옵티머스를 정말 바쁘게 일을 시키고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처럼 이벤트에서 고객들을 응대하는 일도 하고요. 테슬라 다이너라는 테슬라에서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도 서빙을 돕고 있어요. 와, 상상이 되세요? 로봇이 음식을 가져다주는 레스토랑이라니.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가장 인상적인 건 옵티머스가 이미 테슬라의 제조 공장 곳곳에서 실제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쇼를 위한 로봇이 아니라 진짜 실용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공장에서 부품을 옮기고 조립 작업을 돕고 반복적인 업무를 처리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실제 환경에서 로봇을 테스트하면서 데이터를 모으고 문제점을 찾아내고 개선하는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론이나 실험실에서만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진짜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있었던 이 넘어지는 사건도 어떻게 보면 이런 실전 테스트 과정에서 발생한 작은 에피소드라고 볼 수 있어요. 완벽한 기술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거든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실수를 통해 배우면서 점점 더 나아지는 거죠. 사실 영상을 보면 좀 웃기기도 하지만요. 이런 일이 공개 행사에서 일어났다는 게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투명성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 다른 회사들 같았으면 이런 실수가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통제했을 텐데 테슬라는 실제 환경에서 옵티머스를 계속 운용하면서 대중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바이럴되면서 사람들이 옵티머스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하게 됐다는 것도 흥미로운 점이에요. 나쁜 뉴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람들이 아, 테슬라가 진짜 이런 로봇을 만들고 있구나, 저게 진짜로 움직이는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된 계기가 됐으니까요. 자, 그럼 앞으로 옵티머스가 어떻게 발전할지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현재 젠 삼 개발이 진행 중이고 손과 팔 부분이 계속 개선되고 있다고 했잖아요. 테슬라의 목표는 결국 완전 자율 작동이 가능한 로봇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처럼 사람이 뒤에서 조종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같은 텔레오퍼레이터의 실수는 애초에 일어날 수가 없게 돼요. 로봇이 완전히 독립적으로 작동하니까요. 물론 그 단계까지 가려면 아직 많은 개발이 필요하겠지만 테슬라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발전 속도를 보면 그리 먼 미래의 이야기는 아닐 것 같아요. 머스크가 옵티머스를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될 거라고 한 말도 완전히 허황된 얘기는 아닐 수 있어요. 만약 정말로 가정에서 집안일을 돕고 공장에서 위험한 작업을 대신하고 노인들을 돌보고 건설 현장에서 일할 수 있는 로봇이 나온다면, 그리고 그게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된다면 정말 엄청난 수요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 글을 쓴 사람이 조이 클랜더라는 기자인데요. 이분은 십이월 팔 일, 그러니까 사건 발생 여섯 시간 후에 이 기사를 작성했어요. 그만큼 빠르게 이슈가 퍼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사가 발행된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이니까 정말 최신 소식이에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이 마이애미에서 열린 Future of Autonomy Visualized 행사에서 극적으로 뒤로 넘어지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원인은 뒤에서 로봇을 조종하던 텔레오퍼레이터가 제대로 연결을 종료하지 않고 자리를 떠났기 때문으로 추정돼요. 헤드셋을 벗는 동작을 한 후 그대로 뒤로 쓰러진 건데 이게 영상으로 포착돼서 인터넷에서 화제가 됐죠. 하지만 이건 로봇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명백한 조작 실수였어요. 테슬라도 별도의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 상황이 너무 명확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옵티머스는 현재 젠 쓰리 개발이 진행 중이고 특히 손과 팔 부분의 개선에 집중하고 있어요. 머스크는 이 부분이 엄청나게 어렵지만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미 행사장에서 고객 응대를 하고 테슬라 다이너에서 서빙을 돕고 제조 공장 곳곳에서 실제 작업을 수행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고 있거든요. 머스크의 비전처럼 정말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발전이 정말 기대되네요. 자, 여러분, 오늘 태조가 준비한 테슬라 옵티머스의 깜짝 넘어지기 사건 소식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런 흥미진진한 테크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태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